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자, 이번 여름에도 우리 신광교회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어요. 특별히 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삼일 토요일부터 이십사일 주일까지 우리가 오랜만에 우리 교회 현장에서 함께 모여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려고 해요. 온라인으로 진행하지 않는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서 이틀간 교회에서 진행되는 여름 성경학교에 우리 친구들이 함께 많이 참여해서 꼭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지금 우리 친구들이 유튜브로 이 영상을 함께 보고 있을 텐데 아래 설명란 더보기를 열어보면 링크가 나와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유년부 성경학교에 함께 참여하길 원한다 라고 한다면 그 신청 링크에 신청을 해줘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참여하겠다라는 걸 꼭 전도사님한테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어떤지 전도사님 궁금한데 우리 친구들이 함께 즐겁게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해서 칠월 이십삼일 날 함께 모여서 우리가 예배도 하고 또 맛있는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즐거운 게임도 하면서 같이 하나님 안에서 정말 우리가 계속해서 배우는 것처럼 한 몸된 공동체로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주제 영상을 함께 볼 텐데 기대감을 뿜뿜 업하면서 한번 여름 성경학교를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자, 그럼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예배도 함께 시작해 볼까요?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깊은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해 주야로 기도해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온라인으로 또 오프라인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각자 각기 다른 모습으로 함께 예배하지만 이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기대하고 예수님을 만나 정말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우리가 찬양할 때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더욱더 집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마음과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얘들아, 저 산에 사는 친구에게 이 편지를 전해주겠니?
어? 거기에 무서운 괴물이 산다고 하던데.
그, 괴물? 예수님 좀 무서워 보이는데요.
같이 가실 거죠?
<laughs>
아니, 나는 안 갈 거야.
네? 그럼 저희끼리만 가요?
그래, 대신 다른 분이 따라갈 거란다.
다른 분이요?
어?
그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분의 말을 잘 들으렴.
어? 안 보이는데 어떡해요?
하하하, 마음속 소리를 잘 들어보렴.
마음속 소리요?
그래. 하하하하.
무서운데?
<clears throat> 뭐가 무서워? 나만 믿어. Let's go!
어, 같이 가!
어? 어? 어?
어쩌지?
이쪽이 환해 보이는데?
아니야, 예수님이 그분의 말을 들으라고 하셨어.
안 보이는데 어떻게 들어?
안 보인다고? 아, 눈을 감으면 잘 들리지 않을까?
아, 음.
어? 준아, 들었어?
어!
저긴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역시 예수님 말씀이 맞았어. <laughs>
그런데 이 편지를 누구한테 줘야 하는 걸까?
글쎄, 어? 어? 저 사람인가 봐.
저 사람?
저, 저, 저건 괴물이잖아.
마음의 소리는 분명 이쪽이라고 했는데.
으아, 으, 도망가자. 어?
나를 믿어라. 그래, 대신 다른 분이 따라갈 거란다.
준아, 들었어?
어? 어. 어? 어쩌지? 헤이, 써나!
써나! 나는 써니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이 편지를 전해주래.
우와, 초, 초대장이네. 써나, 정말 고마워. 기쁜 소식을 전해줘서.
아, 그, 그래.
어?
<laughs>
우와, 예수님 말씀이 정말 맞았어. 써나! 반가워. 난 쭈니야.
반가워. 나는 오크라고 해.
<laughs> 예수님 말씀이 맞았어.
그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응.
<laughs> 자, 가자! 왕의 성으로! Let's go!
Let's go!
<laughs>
사랑하는 친구들, 어우, 이번 달에는 우리가 함께 성령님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저번 달에는 교회, 이번 달에는 성령님, 계속해서 한 달 동안 한 가지 주제로 함께 말씀을 배워나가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번 달에는 성령님에 대해서 충분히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그림은 성경에서 성령님을 이야기할 때 쓴 표현들이에요. 성령님을 불이나 물, 또 바람이나 기름, 또 비둘기 등 <laughs> 다양한 모습으로 설명했는데, 이런 모습은 성령님의 특징을 말해주긴 하지만 성령님 자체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성령님에 대해서 들어본 게 있을까요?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굉장히 어려워하기도 하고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성령님을 오해하거나 잘못 알고 있다는 게 있다면 우리가 제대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친구들, 만약 우리가 이 시간에 누군가를 다른 사람한테 소개해야 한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소개해야 할 거예요. 어, 나도 잘 모르는 사람을 내가 소개한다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런 성령님을 가장 잘 설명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렇다면 성령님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셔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가 사는 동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다고 늘 이야기하는데, 바로 예수님 본인이 들어오시는 것도 맞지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미리 성령님을 자세하게 소개해 주셨죠. 자, 사실 예수님은 성령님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제 오실 성령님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성령님을 기대하게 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아주 자세하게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분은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가 들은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으로 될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진리의 성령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려주심으로써 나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래서 내가 성령께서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려주신다고 말한 것이다. 아멘. 자, 예수님은 성령님을 진리의 성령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자, 그리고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분이라고 해요. 예수님의 마음과 뜻을 전하는 분이라는 거죠. 자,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과 함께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세요. 성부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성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또 다시 부활하신 하나님으로 우리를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길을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자, 창조하시고 구원해 주신 분. 그렇다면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먼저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거룩한 하나님이세요. 자, 성령 하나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자, 예수님은 성령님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히려 예수님께서 떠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어요.
정말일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서 떠나시는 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유익할 수 있을까요? 더 좋을 수 있을까요? 우리를 위하시고 사랑하신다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더 좋은 일이 아닐까요? 자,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자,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행하실 것인지 성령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우리가 짧게 짧게 알아보면서 성령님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해요. 자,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을 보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는 것이 더 유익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떠나가시는 것이 더 유익한 이유는 성령님께서 오시려면 예수님이 떠나가셔야 한다고 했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가신다면, 하나님께로 가시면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로 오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편이 더 좋다고도 말씀하셨죠. 자, 두 번째. 첫 번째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라면 두 번째, 성령님은 또 진리의 영이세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우리가 아까 읽었던 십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알려주신 내용이 진리 가운데로 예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자, 그리고 셋째, 성령님은 아까 우리가 누구라고 이야기했는지 기억난다면 잘 알고 있을 텐데 그리스도의 영이세요. 자, 바울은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로마서 팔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이면서도 하나님이세요. 어떤 사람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 혹은 어떤 아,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도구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이신 하나님이시고 인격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이세요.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 즉 성령이 없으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없고 진리를 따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성령님, 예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고 또한 그 성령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실 준비가 되어 있겠죠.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소중한 분이세요. 성령님은 우리를 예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에요.
무엇이 진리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죠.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마음문을 활짝 열고 주님을 모시지 않는다면 우리 가운데 오지 못하시고 또 문 앞에서 기다리시는 분이 되고 말 거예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마음문을 활짝 열어서 우리 성령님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친구들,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와주시기를 우리가 함께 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성령님 환영해요. 제 마음 가운데 오셔서 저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을 잘 따라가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뜻 가운데로 계속해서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우리가 오늘 배웠던 말씀 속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조금 알았다면 우리가 그걸 기억하면서 한 달 동안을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성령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알려주신 성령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우리를 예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심을 기억하며 잊지 않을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